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베드로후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읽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에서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께서 그의 신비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셨으며 이는 영광과 덕으로 부르신 하나님을 알므로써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믿음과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사랑 등을 갖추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도들에게 그러한 덕목을 잘 지키라고 권면하면서 그렇게 할 때 주를 더 잘 알게 되고 많은 열매도 맺지만 그렇지 못하면 옛 죄의 용서를 잊어버린 소경과 다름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성도들을 소경과 같다고 말한 그는 이제 더욱 힘써서 실천하는 삶으로 자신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확실하게 하면 영원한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는 이 편지의 기록 목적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느끼고 이미 다 알고 있는 교훈이라도 더욱 각성시키려고 이 편지를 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전한 내용이 꾸며진 것이 아니라 직접 체험하고 목격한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변화산 위에서의 사건을 진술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그는 매우 중요한 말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의 감동으로 쓴 성경을 대하는 성도들의 자세를 깨우쳐 주는 것입니다. 그는 성경의 모든 예언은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께 받아 쓴 것이므로 사사로이 풀어서는 결코 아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에서 사도 베드로는 교회 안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음을 지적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호색을 쫓아서 진리의 도가 훼방을 받을 것이지만 그들의 멸망이 속히 임할 것이라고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교회 안에 있는 거짓 선생들과 그들을 따르는 자들의 결과가 어떠할 것인가를 지옥에 갇힌 천사와 노아의 홍수, 소돔과 고모라의 사건 등을 예로 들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훼방하는 자에 대한 경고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는 건지시지만 불의한 자, 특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훼방하는 자들은 형벌 아래 두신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악을 일삼는 자들은 마치 잡혀 죽으려고 태어난 짐승과 같이 알지도 못하는 것을 헐뜯다가 결국 짐승처럼 죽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들은 범죄하기를 쉬지 않는 저주의 자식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거짓 선생들에 대한 비유를 들기 위해서 그는 과거 돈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던 발람의 이야기, 특히 말 못하는 나귀가 발람을 책망했던 사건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거짓 선생들을 물없는 샘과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로 비유하면서 책망하고 있는데, 그들이 음란으로 연약한 성도들을 유혹한 결과 캄캄한 어둠이 그들을 위해서 예비되어 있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는 복음을 접했던 자가 불신앙으로 떨어지는 경우에 대한 경고를 하는데, 개와 돼지의 예를 비유로 들어 그리스도를 알고 세상의 더러움을 피했던 자가 다시 불신앙에 빠지면 더 가증한 행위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베드로후서 삼 장에서 사도 베드로는 말세가 되면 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주의 강림에 대한 약속이 헛되다고 비난하는 일이 생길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비난에 대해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홍수 심판이 있었으나 하늘과 땅은 장차 있을 불의 심판을 위해서 예비해 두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고 말하면서 주의 약속은 결코 더딘 것이 아니라 다만 그들을 위해서 오래 참으시는 것이며 때가 되면 주의 날이 도적같이 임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그의 사랑하는 형제들에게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그는 자신이 전한 주의 재림에 관한 가르침이 사도 바울도 전한 바 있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들을 억지로 풀려고 하다가 멸망에 이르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주의를 주면서 편지를 끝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참으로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